시청자 여러분들, 구독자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근 2개월 만에 다시 영상을 촬영하게 되었습니다. 일단 여름에 포도 수확을 한다고 너무나 바빠서 영상을 촬영하지 못했습니다. 알다시피 저는 현재 주야 2교대 근무를 하면서 농사 활동을 하고 있기 때문에 진짜 밤낮 없이 너무나 바빴고 잠을 자지도 못하고 포도 출하를 했습니다. 가을에 포도 수확 마무리 참 잘했고 이렇게 다시 건강한 모습으로 여러분들께 인사드립니다. 저는 올해 머루포도 1400평을 일단은 토지를 빌려서 농사를 지었습니다. 900평 그리고 500평 두 밭을 나눠서 농사를 지으면서 이제 마무리를 했는데 900평 밭은 거기 토지 얻었는데 한 150평 정도가 포도나무가 많이 죽어 있어서 150평 정도는 수익이 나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500평 포도밭에서는 거기도 한 100평 정도가 포도나무가 죽었기 때문에 400평 정도 농사를 지을 수가 있었는데, 그러니까 제가 1400평 정도의 토지를 빌렸지만 수확할 수 있었던 포도나무는 1150평 정도 이렇게 되는 것입니다. 제가 이제 어떻게 포도 출하를 했고 또 이 포도로 얼마나의 수익을 올렸는지 여러분들께 공개하겠습니다. 일단 이 영상을 보고 포도 농사를 짓는 분들이랑 그리고 귀농귀촌으로 포도 농사를 시작하는 분들이 참고하시고 유익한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일단 저는 기존에 제 포도를 사먹은 기존 고객들이 많았기 때문에 전적으로 이번 포도 수확을 직거래를 통해서 저는 출하를 했습니다. 여름에 비가 많이 오고 태풍 피해가 많아서 일단 전반적으로 수확을 그렇게 많이 하지는 못했습니다. 그리고 500평 정도 포도밭에 멧돼지가 들어서 완전 쑥대밭을 만들고 완전 포도를 다 따먹었기 때문에 그 500평 정도 포도밭에서는 그렇게 많은 수확이 나오지 못했습니다. 제가 5일에 한 번씩 휴무가 있는데 그 휴무일을 맞이하면서 저는 포도 출하를 했습니다. 일단 소비자들과 그리고 직거래를 하게 되면 포도의 맛이 정말 중요했습니다. 그래서 저는 포도나무에서 직접 완숙을 시켜서 포도를 유통했는데, 보통 일반적으로 포도가 출하되는 과정은 일단은 설익은 포도를 일단 따서 그리고 유통하는 기간이 있기 때문에 한 유통하는 기간이 한 3, 4일, 많게는 일주일 정도 걸리기 때문에 일단은 설익은 포도를 따야지만이 포도가 많이 상하지가 않기 때문에 보통 그렇게 유통을 합니다. 자, 그렇게 되면 소비자들은 맛있는 포도, 완숙의 포도를 먹지를 못하기 때문에 저는 그 점을 이용해서 저는 하루 만에 일단 무조건 소비자에게 출하가 될 수 있도록 포도나무에서 완숙을 시켰습니다. 그래서 이 머루포도의 브릭스 농도를 보통 18브릭스에서 21브릭스로 맞추고, 그래서 소비자들한테 하루 만에 24시간 내에 완숙된 포도를 그렇게 판매를 했습니다. 일단 울산 쪽으로 많이 출하를 했기 때문에 울산 지역에 있는 여러분들이 이 유튜브 아사포사환의 포도를 맛보고 많이 사랑해 주셨습니다. 이 점 대단히 감사드립니다. 자, 그래서 저는 일단 한 2개월간 포도를 따고 출하하고 따고 출하하고 하는 방식으로 판매를 했습니다. 여러분들 보통 포도 농사를 지으면 평당 가격이 얼마 정도 나올 거라 생각하십니까? 보통 약값 빼고 뭐 여러가지 부수적인 자재들 빼고 그리고 포도 포장비 박스값 빼고 하면 많이 남지는 않습니다. 일단 저는 올해 포도 농사를 지어서 한 3천만원 정도의 수익이 올랐습니다. 하지만 이 3천만원 중에서 여기서 도지세, 제가 1400평 도지세를 한 250만원 정도, 제가 250만원 정도 줬고, 그리고 박스값 한 150만원, 그리고 약값, 그리고 인건비 이렇게 해서 한 300만원 정도 지출이 된 것 같습니다. 그래서 토탈 3천만원의 수익 중에서 실질적인 수익은 저는 한 2300에서 한 2500 정도 수익이 발생한 것 같습니다. 힘든 시간들이었지만 열심히 꾹 참고 할 수 있다는 생각으로 열심히 버티다 보니까 이렇게 농사를 참 마무리를 잘 했습니다. 저를 많이 생각해주고 아껴주신 구독자 여러분들, 그리고 시청자 여러분들이 저에게 큰 힘을 줬기 때문에 이렇게 저는 올해 농사를 마무리를 잘했습니다. 여러분들께 감사드리고 앞으로 더 멋진 영상, 더 좋은 영상, 더 유익한 영상으로 여러분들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다시 시작입니다.